야, 뚜이! 얼굴 보름달 떴다! 꿀돼지다!
야, 너 몇 킬로냐? 너가 너 누나 거 다 뺏어 먹었냐?
어릴 때부터 통통했던 나는 놀림을 많이 받아왔다. 그래서 날씬해지고 싶었고 무작정 다이어트를 시작했다. 약, 원푸드 다이어트, 레몬 디톡스, 단식. 살만 빼면 해결이 될 줄 알았지만 섣부른 다이어트는 요요를 낳았고 나쁜 습관의 다이어트는 반복됐다. 몸과 마음, 건강을 잃어갔지만 나는 나를 모른 척했다. 다이어트는 원래 스트레스 받는 거고 적게 먹고 극단적으로 해야만 살이 빠지는 줄 알았다.
아, 오늘 만나자고? 오늘 애들 다 온대? 아, 그러면 맛있는 거 먹겠네. 아니야, 그냥 너희들끼리 놀아. 아휴, 닭가슴살이나 먹어야지.
아, 이게 나를 진짜 위한 걸까? 그래서 바뀌어 보기로 했다. 그동안 내가 아닌 남을 위해 살을 빼왔고 남 눈치를 보며 살았던 내가 이제는 남이 아닌 내 행복을 찾아보려고 한다. 과하게 먹은 날엔 삼 킬로미터 뛰기. 내가 좋아하는 것들 취향 찾기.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기. 건강을 위해 근력 운동 꾸준히 하기. 남을 위해서가 아닌 나를 위해서 음식도 이쁘게 해먹기. 남에게 보여주기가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해서 살아보기로 했다. 그렇게 했더니 다이어트 강박도 사라졌다.